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 또 적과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요 가지에는 예, 음, 한 가지에 한 개씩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음, 잘 안 보이시네. 예, 요 가지 여기에 한 개, 여기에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요 한 개, 여기 한 개, 또 이쪽 편에도 여기도 한 개를 달았습니다. 음, 한 가지 한 개씩 달았는데 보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죠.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은 요 알이 예, 뭐 조만하지만 조금 지나면 이 복숭아 크기가 커지거든요. 예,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지죠. 커지면은 요 두 개가 또 이렇게 붙어요. 그죠? 요것도 이렇게 붙고, 예, 그래서 한 가지에 한 개 달았지만 요런 짧은 가지, 요런 짧은 가지에서는 어, 두세 개 가지에 한 개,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한 가지에 한 개만 달았더라도 어, 요것은 안 되거든. 나중에 커지면은 두 개가 서로 붙기 때문에 붙으면, 예, 붙으면 싸우죠. <laughs> 붙으면 문제가 발생이 돼요. 붙으면 예, 어, 상처도 날 수가 있고, 또 붙으면 그 속에 예, 벌레도 생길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한 가지에 한 개씩을 남겼지만 간격을 고려해서 적어도 한 뭐 이십 센티미터씩은 이렇게 사이를 띄워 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어, 상대적으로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을 따줘야 돼요. 자, 요 복숭아는 예, 커지면은 밑으로 쳐질 거죠. 어, 요거는 남겨두고, 요 복숭아는 분명히 두 개가 어, 커지면은 더 가까워질 테고 더 붙어집니다. 그러면은 아래 위로 이렇게 또 있으니까 위에 것을 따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간격이 좀 넓어졌죠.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예, 간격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과일과 과일 간의 간격도 생각해야 되지만 과일과 주변의 나뭇가지의 간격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왜냐하면 어, 요 가지와 요 가지를 볼게요. 어, 여기도 요놈만 남겨서 예, 적과를 하시고, 위에도 예, 가장 큰 거 한 개, 한 개를 남겨서 적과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예, 별 문제가 없을 듯도 하지만 요 가지는 단단해서 이 과일이 커지더라, 무게가 나가더라도 밑으로 잘 안 쳐져요. 그런데 위에 과일은 예, 가지가 좀 약하죠. 그래서 어, 요 과일이 이렇게 커지면서 무게 때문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예, 내려오면은 과일이 커지면서 요 아래까지에 닿이겠죠. 예, 닿으면은 반드시 상처가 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가지가 아주 좋고 알도 굵고 하지만 어차피 나중에 커지면은 어, 밑에 부분에 가지에 대, 대어서 바람이 불고 하면 상처가 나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아깝지만 따주는 게 낫답니다. 예, 따주면은 여기에 갈 영양분이 다른 주변으로 가겠죠. 그죠? 요렇게 어, 가지와 사이 주변 환경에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도 보시면은 가지가 예, 단 가지들이, 짧은 단 가지들이 예, 조목조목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마 간격을 고려해서 한 가지에 한 개씩은 다 못 딸 것 같아요. 예, 일단 여기에 있는 예, 빈 가지는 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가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근데 어, 일단은 가지 하나에 한 개씩만 어, 달도록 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한 가지에 한 개씩만 달았는데, 자, 이 과일이 지금 현재는 서로 붙지 않지만 이 과일이 커지거든요. 최소 뭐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로 이렇게 커진다고 어, 생각을 하면은, 예, 분명히 요 녀석과 요 녀석도 간격의 차이가 있죠. 가-, 차이가 있지만 나중에 되면 붙을 확률이 높아요. 또 아래쪽에 또 있고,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것은 따주어서 이 간격을 예, 넓게 하는 게 좋답니다. 이 중심으로 서로서로 이렇게 있는 거는 어, 붙을 염려가 있지만 한쪽에 이렇게 몰려 있는 가지들은 중간에 이 가지가 하나 있으면 여기에 세 개를 다 붙이기에는 힘들어요. 중간에 것은 따주는 게 좋고. 자, 이쪽에도 세 개가 있는데, 예, 아, 요 위에 있는 거는 밑으로 안 올 거예요. 그렇죠? 안 오는데, 예, 요 부분은 간격이 좀 애매하네요. 예, 사실 좀 좁기는 좁은데, 예, 나중에 쳐졌을 경우에, 예, 요거는 과일이 익어서 이렇게 쳐지고 요것도 익어서 이렇게 쳐진다고 가정하면은 밑에 요 녀석은 괜찮, 요 녀석은 괜찮은데 요 녀석은, 예, 옆에 있는 이 가지, 옆에 있는 요 가지랑 부딪힐 수가 있잖아요. 부딪히면 분명히 여기 또 상처가 나거든요. 예, 요런 거, 자, 땄습니다. 예, 요렇게 이 정도로만, 예, 간격을, 간격을 유지한다. 가지와 가지에 붙어 있는, 예, 복숭아도 간격을 유지한다. 예, 그것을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어, 가지 한 개가 길다랗게 있는 가지에서는 당연히 간격을 두고 적과를 해 나가겠지만, 가지와 가지 사이, 가지와 가지 사이, 특히 이런 짧은 가지들은 옆에 있는, 어, 과일, 과일이나 나무가지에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어, 사이를 두면서, 예, 적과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자, 어, 여기도 알이 세 개 있는데, 예, 세 개 중에 제 눈에는 요게 제일 크게 보여요. 예, 평상시 같으면은 요 두 개를 따내고 요, 요것을 키울 건데, 가만 보면 옆에 주지가 있죠. 큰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키운다면 필시 또 여기에 또 다 대이게 되죠. 여기에 대이면은 분명히 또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아, 알이 크고 굵지만 여기서는 제일 굵어요. 그래서 굵지만 여기에 있는 것은 따냅니다. 따내고, 어, 여기 있는, 예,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전하게 이쪽으로 남는, 예, 복숭아를 두고, 예, 이쪽에 부딪히지 않도록 이렇게 남기고, 예, 적과를 하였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간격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